입시를 묻다 피기맘.
입시뉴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정시 모집 경쟁률을 분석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해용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요 대학 최종 경쟁률은 전년도와 유사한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다군 모집을 신설한 대학의 경우에는 다군 모집 단위 지원율이 상승하면서 전체 경쟁률을 상승했음 시켰습니다. 사 일 입시업계에 따르면 서울 지역의 열한 개 주요 대학의 평균 경쟁률은 오 점 삼육 대 일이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전년도 경쟁률인 오 점 삼 대 일과 유사한 경쟁률입니다. 그리고 자유전공학부가 비교적 높은 경쟁률을 보였네요. 고려대 학부대학 삼십오 점 공육 대 일, 한양대 인터칼리지 학부가 이십일 점 삼오 대 일, 한국외대가 십일 점 사 대 일로 나타났습니다. 학교별로 보면 경쟁률 편차가 좀 보입니다. 고려대 정시 모집에는 전년도보다 천사백여 명 증가한 구천사백삼십일 명이 지원했고요. 경쟁률은 사 점 칠팔 대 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다군에 학부대학을 신설해서 다군 지원자가 증가했기 때문인데요. 다군 경쟁률 일반 전형 육십구 점 오육 대 일, 교과 우수 전형 삼십오 점 공육 대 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역대 최고 경쟁률의 서울대는 지원자 육천구백칠십일 명에서 오천구백십칠 명으로 천오십사 명이 줄었고요. 올해는 삼 점 칠이 대 일로 경쟁률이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연세대는 사 점 육이 대 일에서 올해 사 점 이일 대 일로 하락을 했네요. 이만기 유에이 교육평가연구소장께서는 올해 고삼 수험생과 N수생 모두 증가했음에도 모집 인원이 확대된 의예과로 최상위권 지원자가 분산되고 정시 지원을 하지 않고 재수로 바로 선회하는 수험생이 증가하는 등 지원자가 줄면서 작년보다 낮은 경쟁률로 접수 마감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평을 하셨네요. 의대도 살펴보겠습니다. 의대 정시는 지원자 수가 늘고 전체적인 경쟁률 하락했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과대학 정시 모집 지원자 수가 육 년 만에 만 명을 넘어서서 지원자 수는 폭등했지만 평균 경쟁률은 소폭 하락했습니다. 의대 증원과 수시 이월 인원 증가로 모집 인원이 늘어난 데 따른 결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오일 종로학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대 정시 지원자 수는 전년 대비 이십구 점 구 퍼센트 늘어난 총 만 오백십구 명으로 집계를 했습니다. 의학전문대학원이 의대 학부로 전환을 완료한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구천여 명이 지원한 것 이후로 만 명이 넘은 사례는 처음이었다고 하죠. 전국 의대 정시 평균 경쟁률 하락은 늘어난 인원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육 점 오팔 대 일로 전년 육 점 칠일 대 일 대비해서 소폭 하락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의대 정원 확대와 더불어서 수시에서 채우지 못한 인원을 정시로 넘기면서 의대 정시 모집 인원이 천오백구십구 명까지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올해 의대 수시 모집에서 정시로 이월된 인원은 백오 명이고요. 전년 이월 숫자 삼십삼 명의 세 배가 넘는 수치였습니다. 그리고 서울권만 놓고 보면 다소 평균 경쟁률이 상승을 했습니다. 서울권 여덟 개 의대 평균 경쟁률은 사 점 일구 대 일로 전년 삼 점 칠삼 대 일보다 다소 상승을 했고요. 정시에서 지역인재 전형을 선발한 지방권 스물한 개 의대 지원자 수는 이천백육십이 명으로 전년보다 구백육십육 명이 증가했습니다. 의대 쏠림 현상 탓에 자연계, 서울대 자연계 지원자 수는 전년보다 십팔 점 칠 퍼센트, 연세대는 구 점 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종로학원은 수능 최상위권 학생들은 정시에서도 의대 지원에 집중한 것 같다. 지방권 의대는 중복 합격에 따른 이탈 학생 수가 지난해보다 많이 늘어날 전망이다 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정시는 거의 그 주식 투자하고 좀 비슷한 그 데이터들이 다 공개되고 그 시간대별 지원자 분석까지 되고 뭐 이게 너무 인프라가 잘 구축이 돼 있어요. 뭐 대교협이 발표하는 것도 있고 각 대학들도 정보가 옛날보다 많이 공개되고, 그다음에 이제 모의 지원 사이트나 이런 데가 그 기본적으로 모의 지원한 학생들의 데이터를 전부 다 제공을 하고, 실시간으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스물여덟 명이 지원했을 때 전체 모의 지원자 중에 몇 등인지 몇 등인지가 뭐 수시로 그 배터리처럼 보여지고 이런 구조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옛날에 그 온라인 접수가 아닐 때는 마감 전까지 체육관에 들어가면 거기서 지원할 수 있죠.
어. <laughs>
그래서 보통 학생들이 백지로 그 대학의 체육관 들어가서 엄마 하나, 아빠 하나, 삼촌 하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원하는 진풍경이죠.
들고 다.
그러니까 정보가 없죠.
네.
그러니까 이제 운이란 변수가 작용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고 거의 정보가 실시간으로 온라인으로 공유가 되고 있고, 그리고 지원 자체도 온라인으로 하잖아. 그러니까 경쟁률의 변화가 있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 거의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이제 마-, 눈치 작전이 극심해진 건 또 현실이거든요. 왜냐하면 보통은 마지막 날 모집 끝나는 날 한 세 시, 두 시 정도까지 마지막 발표를 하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보고 마지막에 움직이는 요 하나가 변수예요. 그리고 예를 들면 근데 마지막 전날까지 대부분 경쟁률이 되게 낮거든요.
네.
뭐 미달이거나 아니면 일 점 초반대 경쟁률을 보이고 있다가 마지막 날 그 모집을 앞두고 대거 나머지 그냥 몇 배가 지원하는 구조로 바뀌긴 했으나 그것도 이미 백데이터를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 되면 되고, 뭐 기본적으로 요즘 뭐 어떤 수험생이나 학부모님들도 최근 삼 년간의 경쟁률을 가져다 놓고 보는 변수들이 있죠.
눈치 싸움.
그러다 보니 경쟁률에서의 변수가 이제 점점 적어지는 구조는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큰 변수는 없는데 올해 여기도 지적을 했듯이 가장 큰 건 최상위권에서 일어난 거죠. 의대가 증가함으로 인해 음, 의대하고 겹치는 쪽에만 변동이 좀 있었다. 그게 실제로 서울대나 연대는 옵션으로 뭐가 돼요? 의대가 가능하니까 세장 가군 나군 다군인데 어, 가군의 의대를 낸 친구는 연대를 못 내는 거고, 나군의 의대를 내면 서울대를 못 내는 거죠.
의대도 지원할 수 있고.
근데 그 밑에 만약에 서울대나 연대도 안 되는 친구들이 의대를 낸다고 서성한 중에 하나를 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변수는 거의 없는 거고, 서울대하고 연대, 고대 정도까지만 변수가 있었어요. 고대도 사실은 이제 다군을 신설해서 확 늘어나서 그렇지 뭐 거의 변수권 안에 드는 거고, 그다음에 올해 성적을 보면 최상위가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등급 걸쳐 있는 친구들 여기 되게 두툼했거든, 난이도상으로 보면.
네.
근데 이게 일 등급 안에 안정적으로 든 친구들 최상위권은 의, 지방의대부터 뭐 서울에 있는 의대, 지방의대, 그 다음에 어, 서울대, 연대, 고대 옵션이 너무나 많은 것이 약대도 있고. 근데 이제 그 밑으로 내려온 친구들은 어차피 의대 못 가, 의학계열 쉽지 않아, 그러면 서성한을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은데 여기는 모집 인원이 생각보다 안 많죠. 학교도 세 개밖에 없고. 그 여기 경쟁이 어마어마하게 치열했던 거죠. 올해도 보면. 더군다나 작년보다 여기 폭이 이제 점수대 뭉쳐있는 폭이 좁으니까 사실 올해 가장 원서 쓰기 힘들었었던 친구들은 아마 요, 요 라인일 것 같아요. 서성한을 어떻게 쓸 것이냐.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또 한 칸 물러나서 이제 중앙대부터 어, 건동, 홍숙 여기까지 나름 있는, 나름 브랜드 파워가 있는 대학을 학과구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어쨌든 대학을 걸쳐놓, 대학을 가, 위주로 가겠다. 자유전공도 늘었고 굉장히 이제 학과에 대한 압박은 줄었거든요. 그래서 여긴데 여긴 너무나 치열한 경쟁을 벌였죠. 그게 좀 특징이라면 특징인데 거기도 사실 경쟁률에 큰 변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절대 인원의 숫자에서 어차피 그 성적 안에 드는 친구들만 고민하는 거지 뭐 내가 뭐 십 점이 부족한데 거기를 어떻게 볼까, 이런 상상을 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옛날과 달리 변수는 두 개인 것 같아요. 여전히 최상위권에서의 다양한 옵션 중에 어떻게 할 거냐는 여기는 굉장히 여유 있게 살아있는 거고, 그 병목 현상이 되는 서울 상위권 대학, 그러니까 서-, 서성한부터 중경외시, 건동홍숙 여기까지의 병목 현상은 여전히 계속, 이건 구조의 문제예요.
씨.
우리나라 구조가 의대 최상위를 제외하고 나면 서영고, 서성한, 중경외시 이틀이 안 깨지면, 예를 들면 다른 나라는 옵션이 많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만 해도 아이비리그를 제외하고도 명문대가 너무 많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건 지, 거리가 굉장히 크죠. 내가 <laughs> 어디 사냐에 따라서 비슷한데 <laughs> 서부에 살면 서부에 있는 주립대 가는 걸 선호할 것이고, 동부에 살면 아이비리그가 아니면 동부에 있는 명문대나 또 주립대를 선택할 옵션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서울 살든 부산 살든 대구를 살든 하다못해 울릉도에 살아도 어, 서성한 이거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죠.
다른 막 멀리 주에, 네. 서성한, 그쵸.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 구조적으로 여기 병목이 있는 건 당연하다. 근데 이제 정시는 사실상 세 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 다구는 너무 소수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두 개밖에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두 개밖에 없다 보니 이런 혼란함이 생긴다. 그런 건 이제 고착화돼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 년 남았죠. 두 번 남아 있습니다. 현재의 구조로 입시가 진행되는 건. 근데 마지막에 가면 항상 데이터의 안정성은 굉장히 공고화되거든요. 굉장히 공고화됩니다. 그동안 누적돼 있는 데이터하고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경쟁률 내지는 커트라인 예상이 계속 되고 있는 구조 내에서 어떻게 움직일 건가는 굉장히 폭이 좁아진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물질의 삼 요소로 보면 기체, 액체, 고체인데 지금은 거의 고체 상태야, 원서 내는 게.
고체. <laughs> 더 어려워지는 거네요, 그럼.
그러니까 이제 운신의 폭이 좁은 거죠. 어, 유일하게 이제 아이들한테 변수가 될 만한 건 <clears throat> 올해 같은 경우는 모집, 이게 경쟁률보다는 모집 단위가 바뀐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작년에 이십 명 뽑던 학과가 올해 열 명으로 줄고, 원래 작년에 없었던 자유전공이 왕창 늘-, 늘어나고, 요 변수가 올해는 컸다. 그래서 경쟁률의 변수보다는 오히려 학과 모집 인원의 축소, 변경, 변화가 어떤 영향을 미치냐를 조금 더 분석해 봐야 되지 않을까. 여기 그 누차 나오지만 자유전공학부 경쟁률이 늘었잖아요. 당연하지. 왜냐면 모집 인원도 많지, 가서의 옵션도 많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변수고, 더군다나 이제 세종대 같은 경우 보면 한 명짜리가 그렇게 많았어요.
오.
왜냐면 교육부 지침이 뭐냐면 자유전공은 늘려라고 해놓고, 그렇다고 예고됐던 삼 년 예고돼 있던 학과 모집은 꼭 해야 된다야. 그러면 예를 들면 세종대 입장에서 자유전공학부를 늘렸는데 기존에 모집한다고 했던 학과 모집을 줄일 수가 없는 거예요.
없을 수가 없으니까.
폐지가 안 돼. 그러니까 다 한 명씩으로 배치를 한 거야.
아.
한 명씩. 여기는 사실은 뭐 경쟁률이라는 게 의미가 없는 거죠. 한 명 뽑는데. 그 보통 어디 가에도 세 명 이하 합격생은 데이터를 발표 안 하거든요.
안, 네.
근데 모집 인원이 한 명, 두 명 이런 데들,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상, 기존의 관점으로 경쟁률을 봐서 얻어낼 수 있는 정보보다는 이게 구조가 뒤틀림으로 해서 생긴 그게 훨씬 변수로 크다는 거죠. 그거를 좀 주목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내년에도 어쨌든 올해 틀이 그대로 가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올해의 이 년 차가 내년이라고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자유전공학부 모집이나 뭐 큰 변수 하나가 이제 의대 변, 모집 인원 변수가 있긴 하지만 나머지는 이렇게 구, 구조화된 변수고, 실제로 정시든 수시든 간에 박스화 돼 있는 거예요. 최상위권은 의학계열부터 서연고를 노리는 거고, 여기서 변수는 없어. 다음 옵션은 없어요. 의대 갈, 의학계열 갈 거냐, 서, 스카이 갈 거냐 빼고는 이 친구들이 갑자기 나는 어, 학교가 작은 게 마음에 들어서 서강대를 갈래요 이러고 내려올 리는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섞일 수 없어요. 그러니까 거의 우리나라 입시는 이렇게 고착화된 박스 안에서 돈다. 성적이 이 박스 안에 있는 친구들은 거기서 도는 거고, 그 밑에 박스가 또 거기서 도는 거고, 그 밑에 박스가 거기서 도는 거죠. 그러니까 뭐 미국이 우리보다 덩치도 크고 대학도 많고 명문대도 많은데 거기는 이런 거 있죠. 공대, 칼텍이야. 공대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카이스트나 포항공대나 이런 데가 뭐 정말 명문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스카이를 굳이 안 가더라도 뭐 이런 옵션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은 그 옵션이 있진 않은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구조로 보면 카이스트나 포항공대나 이렇게 이과 특성화 대학들은 영재고나 과고를 흡수하는 것에 오히려 방점이 더 가 있는 구조야. 그래서 이제 이쪽 라인이 아닌 일반고나 자사고 친구들의 경우는 선택의 옵션은 이 구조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 변화는 크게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결과는 뭐 솔직히 뭐 거의 배치표 모의 지원의 큰 틀에서 벗어나는 요소가 경쟁률보다는 모집 인원의 변동에 조금 더 방점이 찍혀 있다. 그 부분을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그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지방 국립대 라인부터로 내려가면 커트라인은 또 여기랑은 전혀 다른 구조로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수능의 변별력이나 어떤 난이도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이쪽으로 많이 몰려서 재수생의 양산도 여기서 되는 거죠.
음.
나는 서성한을 절대 벗어날 수 없어. 그러면 이제 서강대, 성대, 한양대를 골고루 세 개에서 써버리는. 그러면 여기서 되면 가는 거고 아니면 재수하는 거죠.
음.
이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고, 만약에 하나를 뒤틀어서 뭐 중대나 경희대를 하나 내고 나머지를 서성한을 냈으면 중대나 경희대가 붙고 나머지가 떨어지면 그냥 재수하는 거예요.
음.
그런 구조로 가. 그리고 그 친구들이 붙어놓고 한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학교에는 등록이 돼 있는데 애는 학교를 안 다니는 거니까 그냥 뭐 휴학 상태로 그 자리가 비어 있다가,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대학이 사 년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쵸. 안 오,
옛날에는 군대 가는 걸 빼고는 사 년의 졸업이 정상인데 요즘은 그러지 않죠. 대부분 그냥 걸쳐놓고 한 번 더 한다 이런 게 많은 추세고, 이들이 재수생 증가에 영, 영향을 주고 있는 구조니까 또 어쨌든 그 박스권은 점점 공고화 돼가고 있는 거다. 이제 이거를 깨려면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 그러니까 저는 대학의 통폐합이 빨리 이루어져서 명문대가 덩치를 늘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명문대가. 서울대가 지방공립대 뭐 한 두세 개를 병합을 해서 서울대 부산 캠퍼스, 서울대 광주 캠퍼스 이런 식으로 운영해서 서울대 인원을 늘린다거나, 아니면은 어, 고만고만한 학교들이 통합 통폐합, 요즘 통폐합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충남대하고 공주대가 통폐합을 하고, 그러면은 충남대와 공주대랑 통폐합을 하면 공주대가 될까요?
많이 하죠. 음.
충남대가 될까요? 충남대가 되겠죠.
충남대가 돼야죠. 네.
그러면 뭐 좋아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앙대가 또 원래 중앙대가 서울 캠퍼스하고 안산 캠퍼스였는데 이거 통합하면 그냥 중앙대잖아.
안성캠프.
그 다음에 고대도 세종 캠퍼스 통합하면 그냥 고대죠.
그쵸.
그렇게 해서 대학의 숫자가 이백 개가 아니고 대학의 숫자가 한 오십 개 정도 되고, 오히려 학과의 특성을 좀 잘 살린다면 오히려 이 틀이 좀 깨지는 게 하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하나고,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저는 수시 모집 인원은 줄이고 정시를 좀 늘려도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뭐 이제 이 년 남았으니까 큰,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 근데 뭐 요런 거 정도의 좀 대안이 당장 뭐 이 년에 나올 리는 없고 내년에 나올 리는 더더군다나 없죠. 그래서 핵심적인 거는 어쨌거나 음, 우리 남아있는 고이, 고일들, 중삼들은 사실 이걸 오, 요번에 걸 크게 참고할 건 없거든요. 완전히 구조가 바뀌는 거니까. 이제 남아있는 고이나 고일 학생들의 경우는 경쟁률에 의해서 되는 것보다는 모집 인원 바뀐 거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어디가의 데이터 내지는 입시 결과의 데이터도 작년 것까지는 이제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 올해 나오는 걸 잘 분석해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근데 그거 이전에 수능이 사실은 이제 수능의 난이도도 거의 고착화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몇 가지가 있죠. 왜냐하면 이비에스 연계가 정말 확고하게 돼 있어.
오십 퍼센트는.
그래서 이비에스를 얼마나 잘하냐가 정말 최상위가 아닌 경우는 너무나 의미가 커져 있는 거고, 그 다음이 제가 요번에 이제 뭐 메일로 상담하거나 이런 걸 봤을 때도 뭐가 두드러졌냐 하면 과목별 편차가 너무 커요.
어, 그래요?
네. 수학은 완벽히 일 등급인데 뭐 국어 사 등급, 삼 등급 너무나 많아.
아,
그 다음에 탐구의 경우도 두 개 다 잘 보는 애는 거의 없고요. 하나 잘 보고 하나 못 보고.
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영어 빼고 나면 국어, 수학, 탐구 두 개잖아요.
네.
그러면 네 과목인데 네 과목 중에 두 개 잘 보고 두 개 못 보는 애들이 너무 많아.
그러면 선택의 폭이 조금 좁아지지 않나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일 등급 때는 전 과목이 일 등급이어서 이런 거야.
다들, 예.
그거 더러고 이제 저, 그 다음에 이 등급 때는 다 이 등급이야. 국어, 이 수학이니까 자기를 운명이라고 받아들여요. 겸허하게. 근데 수학은 압도적 일인데 국어가 삼이 나오면 두 부류로 갈리는 거죠.
애매하네요. <laughs>
어, 나는 이제 국어 때문에 도저히 재수는 못해. 이렇게 좌절을 하는 친구하고, 그다음에 반대, 반대 측면을 보는 친구는 오씨, 어, 난 수학 실력으로 자기 정체성을 확인한 친구는 무조건 재수하는 거죠.
좀만 더 하면. 음.
한 번 더 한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이 학년, 이제 삼 학년들 입장에서는 결과만 확인하면 되는 거잖아요. 뭐 경쟁, 삼 학년들이 뭐 경쟁률 분석해봐야 의미는 없는 것 같고, 그럼 이제 이 학년들 입장에서는 이제 뭐 결과를 분석하는 건 나중 문제고, 일단 일 년의 학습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제가 이제 고이, 고이죠.
네.
고삼 올라가는 친구들한테 요번에 제가 상담하면서 느낀 거, 정시를 지내면서 느낀 거는 과목별 성적의 편차가 너무 크다는 거야. 그래서 특히 이제 상위권은 수학 국어의 편차도 크고, 둘 다 쉬웠잖아요, 올해. 둘 다 그렇게 어렵지 않았잖아요. 그래도 커.
헉,
그 다음에 이제 탐구 공부 너무 안 한다.
탐구 안 한다.
아.
그 얘기는 지난번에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봤더니 그럼 사탐런은 잘 봤냐? 사탐런도 망한 친구들 많아요.
그러니까 뭐 하나 넘어갔는데 과학은 일 등급이고 사회가 삼 등급인 친구 여전히 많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탐구 과탐에서 자신이 없었던 친구들은 결국은 뭐, 뭐가 문제냐면 탐구 공부를 너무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과목이 뭐냐는 두 번째 문제라니까. 절대적인 학습 시간, 공부 양을 탐구에 조금 더 투자를 해야 돼. 특히 이과는 탐구 비중이 높은데, 반영 비중이. 문과는 탐구 반영 비중이 이과의 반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탐구를 망해도 별 타격이 없는데 이과는 이게 너무나 큰 거야. 그래서 저는 그 학습에 있어서 과목 간의 시간 안배 내지는 어 정말 못하는 과목과 잘하는 과목 중에 어느 순서로 공부할 것이고 어 어디에 조금 더 자기가 집중해서 할 것이냐, 그런 데 대한 학습 설계를 잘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결과는 올해 결과와 내년 결과는 수능의 난이도 차이도 있고, 실제로는 이제 모집 인원은 고착화된 거지만 실제로 난이도에 따라서 어느 과목을 누가 어떻게 잘 봤냐의 문제는 굉장히 변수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승부는 내가 얼마나 준비해서 네 과목, 국어, 수학, 탐구 두 개를 얼마나 잘 준비해서 폭을 줄이냐, 편차를 없애고 본인이 얻어낼 수 있는, 이게 총점제잖아요.
편차 없이. 아.
수시와 달리 등급제가 아니거든. 그래서 그걸 얼마나 최대한 총점을 올리기 위해서 학습을 설계하냐가 변수다. 이런 거는 뭐 참고 정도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혜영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